여름엔 더워서 살 수가 없고 에어컨 없으면 답도 없죠. 근데 문제는 에어컨을 마음 놓고 못 켭니다. 왜냐고요? 전기요금. 고지서 날아오면 한숨부터 나와요. 에어컨 하루 종일 틀었다고 오만 원 더 나왔어요. 진짜 냉장고 안에 들어가 산 것도 아닌데 요금은 왜 이래요? 이거 당신 잘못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에어컨을 틀기는 했는데 틀 줄 몰라서 전기를 날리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누구나 바로 적용 가능한 에어컨 전기세 절약 꿀팁 열 가지 하나하나 찢어드립니다. 그냥 듣고만 있어도 다음 달 요금 줄어요. 일. 켜자마자 십팔 도 누르지 마세요. 가장 많이 하는 실수. 빨리 시원해지자 하고 온도를 확 내리는 거예요. 근데 이건 냉방이 아니라 전기 폭탄 예약이에요. 에어컨은 설정 온도와 실내 온도 차이가 클수록 미친 듯이 돌아갑니다. 전기 소모도 급증하죠. 정답은? 처음엔 이천육백이십칠 도로 시작해서 천십오 분 단위로 일 도씩 조절. 온도는 천천히, 전기는 확 줄어듭니다. 이. 껐다 켰다보다 계속 약하게 돌리기. 전기 아끼려면 껐다 켰다 해야죠? 아닙니다. 오히려 더 나갑니다. 에어컨은 켤 때 가장 많은 전력을 사용해요. 그 짧은 순간이 요금 폭탄의 주범. 특히 집에 오래 있을 때는 계속 약풍의 중간 온도로 돌리는 게 전력 소모가 훨씬 적습니다. 지속 안정이 핵심이에요. 삼. 선풍기랑 짝꿍 만들기. 에어컨 혼자 식히는 건 팀워크 없는 회의나 마찬가지. 답답하고 느리고 비효율적입니다. 에어컨 선풍기. 시원한 공기 순환, 더 빠른 냉방, 짧은 작동 시간. 특히 선풍기를 창문 쪽으로 돌려서 더운 공기를 밖으로 뺄 때 에어컨 효과는 배로 올라갑니다. 실제로 이 조합만으로 전기세 이십 퍼센트 아꼈다는 사례 많습니다. 사. 필터 안 닦으면 요금부터 나빠집니다. 에어컨 필터에 먼지 끼면 바람 약해지고 냉기 줄고 모터는 더 돌고 전기만 죽어라 먹습니다. 에어컨 필터 청소 이 주에 한 번이면 충분해요. 청소기나 물로 먼지만 털어내도 냉방 효율이 확 올라가요. 이건 그냥 청소가 아니라 전기요금 줄이는 관리비입니다. 오. 실외기 위치? 냉방의 운명을 가릅니다. 에어컨 실외기 벽에 바짝 붙여놓은 분들 많죠? 이거 냉각 제대로 안 돼서 에어컨이 미친 듯이 돌게 만들어요. 벽과 실외기 사이 삼십 센티미터 이상 거리 확보, 통풍 잘 되는 위치, 그거 하나로 전기세도 수명도 줄줄이 살아납니다. 실외기 하나 때문에 에어컨 전체가 망가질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육. 커튼, 그냥 인테리어 아니에요. 열 차단용입니다.
한여름 낮 시간대 햇빛이 집안 온도를 삼 도까지 올립니다. 그럼 에어컨은 어떻게 돼요? 더 열심히 돌아야죠. 그럼 전기는요? 더 많이 나가겠죠. 암막 커튼 하나만 쳐줘도 실내 온도 낮추고 에어컨 일 줄여줍니다. 그게 전기요금 절약입니다. 칠. 냉방 말고 제습을 눌러보세요. 생각보다 잘 모르는 기능. 제습 에어컨을 덜 돌리면서 시원하게 만드는 방법. 여름철 체감 더위의 절반은 온도보다 습도입니다. 습기만 잡아줘도 온도는 그대로인데 몸이 훨씬 시원해져요. 그리고 냉방보다 전력 소모도 훨씬 적습니다. 팔. 잠깐 나갈 때는 끄지 말고 절전으로. 외출한다고 바로 끄면 나중에 들어와서 다시 실내 온도 낮추려고 전력 폭발합니다. 십이 시간 이내 외출이라면 절전 모드 선풍기 유지. 이게 진짜 스마트한 전기 사용법. 에어컨은 꺼야 아끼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유지해야 아낍니다. 구. 실외기에 덮개? 전기세 덮치는 짓입니다. 많은 분들이 햇빛 가리겠다고 실외기 덮개 씌워요. 근데 그게 통풍 막아서 열기 못 빠지게 만들어요. 그 결과 냉방 효율 떨어지고 전력 소모는 상승. 실외기는 그늘 아래 바람 잘 통하는 데 두는 게 정답. 덮지 말고 숨쉬게 하세요. 십. 오후 두 시 오 시? 전기요금 피크타임 피하세요. 이 시간대는 전력 사용량이 몰리는 시간. 정부에서 전기요금 단가를 올려서 책정합니다. 그때 에어컨 세 개 틀면 같은 냉방에도 요금은 훨씬 더 나갑니다. 정답은? 그 전 시간에 미리 실내 온도 낮춰두고 피크타임엔 유지만 하세요. 선풍기 조합이 여기서 또 빛을 발합니다. 마무리 오늘부터 바꾸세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대단한 기술이 아닙니다. 딱 세 가지만 바꿔보세요. 에어컨 켤 땐 이십칠 도로 시작. 선풍기랑 같이 쓰기. 필터 청소. 오늘 꼭. 이 세 가지만 해도 다음 달 고지서 보고 이거 진짜 된다고? 소리 나올 거예요. 더위는 참지 마세요. 방법을 바꾸면 돈도 덜 나가고 여름도 훨씬 가볍습니다. 지금 바로 리모컨부터 다시 잡아보세요. 당신의 여름이 달라집니다.